안녕하세요. 저는 옥천군 청산면 명티리 김영애입니다.
아이고, 주소를 아주 정확하게 말씀을 하시네요. 인상도 너무 푸근하시고 좋습니다.
<laughs> 감사합니다.
오랜 세월을 우리가 살았어요. 어렸을 적에 생각나는 추억이라면?
우리 엄마 아버지가요, 팔남매를 낳으셨는데, 아들네 딸네 팔남매를 낳으셨는데, 저는 셋째 딸 일곱째예요. 그런데 언니들이 미국 호주 사시고 서울 다 사셨는데 저는 어쩌다가 복이 없어서 시골로 시집을 갔어요. 그래서 너무 고생을 많이 했는데요. 청산면엔 다 알아요. 우리 신랑이요, 춤추고 노는 것만 좋아해요. 총잡이 같은 것만 좋아하고요. 농악이에요. 그래서 제가 농악 갈 때 꿀밤을 주워가지고 묵도 한 판 해드렸어요. 그랬더니 면장님이 좋다고 저한테 고맙다는 인사가 몇 번 왔어요. 그러고 나머지는 엄마 갖다 드렸다고요. 그래서 고맙다고 인사했어요. 간장하고 묵 해가지고 많이 베풀고 살았어요. 근데 지금은요, 너무 외롭고 쓸쓸하고 그래서 복지관을 많이 의지하는데요. 복지관에 제가 1년에 2번씩 인사를 하는데 사무실에요. 제 성이 있거든. 근데 어느 날 팀장이 저한테 하는 소리가 그만하라는 거예요. 그래, 내 성인데 왜 그러느냐. 복지관 질 때부터 내가 여기 얼마나 신경을 쓰고 그러는데 그 재미로 사는데 나를 죽으라 하는 것밖에 더 있냐. 그러고서는 제가 며칠 잠을 못 잤어요. 서운해 갖고요. 그리고 알아봤더니 혼자라서 안 된대요. 그러고 주차장이 앞에라서 안 된다고요. 그게 이유가 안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너무 속상한데 그래도 제가 악착같이 아침 8시 차 타고 복지관으로 와요. 그 추워도요. 눈이 오고 그러는데도요. 근데 지나간 겨울에 눈이 많이 와갖고 3번을 못 왔어요. 그런데 마침 자가용이 오길래 손을 들었어요. 미안해도. 그랬더니 태워주더라고요. 그래서 복지관에 왔어요. 즐거운 마음으로요. 와갖고서는 즐겁게 하고 가는데 선생님들을 존경해요. 근데 지금 제가 이렇게 복지관을 다녀도 참 영양사 선생님이 저를 많이 저기 해주셔. 물도 떠다 주시고 너무 감사해요. 그래서 제가 그 대가하려고 열심히 나오거든요.
이 세상에서 제일 어려운 거울님이 오신다는데 이보다 더 기쁠 수 있나.
그런데 모르겠어요. 앞으로는 어떻게 될지, 올겨울은요.
네, 멋쟁이 남편을 모시고 살았고 그 너무 멋진 바람에 고생하셨고
<laughs> 아우, 속 썩었어요. 네, 고생 많이 했어요.
또 그 복지관을 그렇게 의지하면서 어쨌든 도움을 많이 받잖아요. 이 복지 그 성의를 무시당한 것 같아서 서운하셨다는 말씀 공감이 가네요.
네, 네. 그렇죠.
그런데 아마 그 선생님도 어떠한 자신의 상황이 있었을 거예요. 그러니까 그렇게 이해를 하시고 그 순수한 마음은 계속 가져가셔도 될 것 같아요.
네, 네, 감사합니다.
네, 그러면 자녀분들 엄마가 덕담하신다 생각하시고 이름 한 번씩 부르면서 누구야 건강하고 행복하게 살아라 이렇게 말씀 좀 한마디씩 해주세요.
네. 네, 네. 저희 아들은 호적 이름은 양철우고요. 엄마가 진 이름은 영진이에요. 제 이름 영애니까 영진이로 졌거든요. 그랬는데 열심히 살고 있고요. 또 딸은 대전서 열심히 하고 양혜경이에요. 이뻐요. 아직도 아가씨 같아요. 그런데 생활력이 엄마 닮아나 잘하고 있어요. 우리 아들, 딸 엄마가 사랑하는 거 알지? 그러고 많이 많이 열심히 행복하게 잘 살아. 엄마가 사랑해. <laughs>